안녕하세요. 퐈령이운동의 파령입니다. 이제 본운동 시간인데요. 먼저 요가하는 동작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요가하는 시간인데요. 매트 있으신 분들 매트 가져와 주시고요. 스탠딩 동작으로 시작할 거예요. 일어나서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매트 끝쪽으로 서서 시작할 거예요. 준비되신 분들은 목마를 수 있어요. 중간중간 수분 섭취할 수 있도록 손 가까운 닿는 곳에 물병 준비해 주시고요. 매트 끝쪽으로 와서 스탠딩 동작, 양발 모아서 서서 준비해 주실게요. 그럼 이제 시작할게요. 목부터 이완합니다. 가볍게 시계 방향 한 바퀴, 반시계 방향 한 바퀴 돌려주시고 마시는 숨에 양팔 벌려 하늘 위에서 손 합장, 내쉬는 숨에 정굴, 무릎과 코가 만나요. 마시면서 허리 펴서 앞에 보셨다가 내쉬면서 무릎과 코 다시 만나요. 마시면서 한 손 한 손 앞으로 걸어나가 플랭크. 자세 유지하실 거예요. 어려우시면 바닥에 무릎 대고 잠시 쉬어가실게요. 준비하시고 무릎 대고 이제 푸시업 웨이브 가실 거예요. 이 자세도 어려우시면 무릎 대고 어, 가슴 내려놨다가 가볍게 코브라 자세로 오실게요. 아기 자세로 쉬어갔다가 내쉬면서 down dog 자세 이어갑니다. 뒤꿈치 바닥 쪽으로 꾹꾹 누르면 좋아요. 어려우면 무릎 bending해서 허리 피는 거에 집중할게요. 오른다리부터 킥 동작 세 번 이어가시고 앞쪽으로 무릎 접어 가져옵니다. 양손 하늘 위로 올려주시고 자세 유지해 갈게요. 앞에 무릎 구십 도, 뒤에 무릎 편 상태입니다. 뒤에 무릎 편 상태 유지하시고 전사 자세로 이제 이어갈게요. 양팔 벌려 나란히 시선 앞에 보시고 앞에 무릎 구십 도 유지합니다. 뒤에 무릎 편 상태. 이때 뒤에 다리 발 아래쪽으로 눌러주고 계셔야 돼요. 이제 상체만 움직여서 양팔 움직여 주실 거예요. 준비되셨으면 플랭크, 무릎 대고 푸시업, 웨이브, 코브라, down dog 자세로 일어나 반대다리 하실 준비하실 거예요. 준비되셨으면 반대다리 왼다리 세 번 킥 올라갑니다. 하나, 둘, 셋. 그대로 가지고 앞으로 가져오세요. 구십 도 접어서 이제 양손 하늘 위로, 손 모으지 않아도 돼요. 어깨 넓이로 유지하실게요. 호흡하시고 전사 자세 이어가실 거예요. 이때 무릎은 계속 구십 도 앞쪽으로 구부린 자세 유지합니다. 혹시 뒤에 다리 무릎 필 때 통증 있다면 발 십일자 뒤꿈치 들어서 자세 변형해 보세요. 전사 자세 시작합니다. 앞에 다리 구십 도 유지하시고 이제 앞쪽으로 손 내려오십니다. 이때 바닥 짚은 손에 너무 체중 실지 않게 주의하세요. 계속 다리는 유지, 손은 사선으로 뻗어서 위에 팔 유지합니다. 이어갈게요. 플랭크, 무릎 대고 푸시업, 코브라, 하늘 보고 마시고 내쉬면서 아기 자세 뒤꿈치 쪽으로 엉덩이, 마시면서 down dog 올라와요. 뒤꿈치 아래로 내쉬면서 down dog.
천천히 호흡 이어가실 거예요. 준비되셨으면 마시는 숨에 한 손 한 손 내 몸쪽으로 손 가져옵니다. 마시면서 하늘 보시고 내쉬면서 무릎과 코 만나요. 마시면서 하늘 위에서 손 앞장, 내쉬면서 제자리. 두 번째 세트 이어갈게요. 마시면서 손 앞장, 내쉬면서 무릎과 코 만나요. 네, 마시고 앞에 보세요. 허리 펴고 내쉬면서 무릎과 코 다시 만나요. 마시는 숨에 한 손 한 손 앞으로 가 플랭크. 자세 버티기 어려우시면 바닥에 무릎 대고 쉬어가세요. 무리하지 마실게요. 준비되셨으면 무릎 땅에 대고 웨이브 푸시업 가실 건데 이때도 어려우시면 그냥 철푸덕 엎어지셔도 괜찮아요. 코브라 자세로 이어가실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뒤꿈치 쪽으로 엉덩이 내, 내려주시고 마시면서 엉덩이 들어서 down dog, 뒤꿈치 지그시 바닥으로 눌러줄게요. 이번에는 오른다리 다시 앞쪽으로 가져올게요. 킥 없이 그대로 가져오셔도 괜찮아요. 뒤꿈치 뒤쪽 뒤꿈치 들고 유지하실게요. 십일자 유지하실게요. 앞에 무릎도 정면에 보는지 확인. 호흡하시고 허리 꺾이지 않게 복부 힘 유지하세요. 양팔 벌려 나란히 전서 자세 이어갈게요. 이때 뒤에 다리 발은 아래쪽 매트로 지그시 눌러주세요. 상체와 팔만 움직일게요. 하체 그대로 자세 유지하세요. 위에 팔은 사선으로 찔러줄게요. 셋, 둘, 하나. 바닥으로 내리고 오른발 제자리 갑니다. 무릎 대고 가슴 바닥에 코브라 올라와요. 호흡하면서 엉덩이 뒤쪽으로 이어갈게요. Down dog 자세까지 마셨다가 내쉬면서 뒤꿈치 지그시 눌러줍니다. 반대다리 바로 이어갈게요. 왼발 올렸다가 앞쪽으로 구십 도 접어서 유지, 양팔 위로 올려주실게요. 발 꼭 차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이때 무릎과 발이 정면을 향하는지만 확인해 주세요. 호흡하면서 유지, 손 모으지 않아도 돼요. 어깨 너비 유지, 허리 꺾이지 않게 복부 힘 유지, 양팔 벌려서 이제 전사 자세 갑니다. 이때 뒤에 다리 발은 지그시 매트로 눌러주세요. 앞에 시선은 바라봐 주실게요. 마시는 내쉬는 숨 계속 이어가세요. 이제 아래쪽으로 손 내려갑니다. 손바닥 바닥 짚은 손 체중 실지 않으실게요. 위에 손은 사선으로 찔러주세요. 셋, 둘, 하나. 그대로 바닥으로 오른손도 내려오고 왼발 제자리. 플랭크 자세 거쳐서 무릎 대고 푸시업 가실 거예요. 힘드시면 그냥 철푸덕 괜찮아요. 웨이브 코브라 올라오셨다가 엉덩이 뒤로 아기 자세 내쉬고 마시면서 엉덩이 들어 down dog, 뒤꿈치 내리면서 내쉬고 다시 한 손 한 손 내 몸 쪽으로 가져오세요. 마시면서 앞에 봅니다. 허리 피세요. 내쉬면서 무릎과 코가 만나요. 마시면서 하늘 위에서 앞장, 내쉬면서 제자리. 세 번째 세트 바로 가실 거예요. 목 마르시면 많이 말고 조금만 목 축이시고 오세요. 마시는 숨에 머리에서 앞장, 내쉬는 숨에 무릎과 코 만나요. 마시는 숨에 앞에 보시고 허리 피세요. 내쉬는 숨에 무릎과 코 다시 만나요. 마시는 숨에 한 손 한 손 앞으로 걸어나가 플랭크 자세 유지합니다. 호흡하세요. 호흡 멈추시면 얼굴 빨개져요. 얼굴 빨개지지 않게 호흡 계속 유지. 팔꿈치도 펴고 그대로 유지할게요. 무릎 대고 푸시업. 웨이브에서 코브라 올라오세요. 엉덩이 뒤쪽으로 밀어서 아기 자세. 조금씩 몸이 풀리고 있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내 몸에 열도 오르고 있고요. 천천히 워밍업 되는 내 몸을 느껴주시면서 오른다리 킥 앞쪽으로 가져오세요. 무릎 앞쪽으로 가져온 다리 구십 도 접어주시고 뒤쪽 다리 쭉 핀 상태 유지하세요. 전사 자세 이어갑니다. 양손 끝에서 누가 잡아당긴다 생각하시면서 쭉 뻗어주실게요. 전신 힘이 안 들어간 곳이 없어요. 이제는 양무릎 피면서 오른손 바닥, 왼손 하늘 위로 들어 올려주실게요. 삼각 자세 이어갑니다. 시선은 위에 손 바라보시는 게 좋아요. 힘드시면 아래쪽 바라보셔도 틀린 거 아니에요. 괜찮아요. 이어가실게요. 이제 양손 바닥에 제자리 내려오셔서 오른발도 뒤로 플랭크 자세 이어갑니다. 준비되시면 무릎 대고 푸시업, 웨이브, 코브라 자세 올라올 때 마시는 숨, 내쉬는 숨에 엉덩이 뒤로 down dog 자세까지 올라갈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뒤꿈치 바닥으로 눌러줍니다. 호흡하시면서 왼다리 이제 킥 앞쪽으로 가져올게요. 무릎 구십 도 양손 하늘로 올려 어깨 너비로 들어줍니다. 허리 꺾이지 않게 복부 힘, 뒤에 다리 폈는지 확인하세요. 뒤에 다리 뒤꿈치 들었는지 확인하세요. 이어서 전사 자세 갑니다. 양손 끝에서 누가 잡아당겨요. 이제 양손 끝에도 저릿저릿할 정도로 쫙 힘을 뻗어주실게요. 이어가십니다. 이제 양무릎 피면서 왼다리 앞쪽으로 왼손 바닥에 짚어주시고 오른손 위로 들어 삼각자세 갑니다. 호흡하세요. 셋, 둘, 하나. 양무릎 피는데 너무 다리 간격 넓으면 힘들어요. 좁혀주시면 좋습니다. 플랭크 자세 이어가실게요. 무릎 대고 땅에 가슴 내려서 웨이브 코브라. 내쉬는 숨에 down dog까지 올라오실게요. 뒤꿈치 바닥으로 눌러주시고 호흡 천천히 이어가세요. 한 손 한 손 내 몸 쪽으로 가져옵니다. 마시는 숨, 앞에 보고 허리 피세요. 내쉬는 숨, 무릎 코와 만나요. 마시는 숨, 머리 위에서 앞장, 내쉬는 숨 제자리. 네 번째 세트 바로 가실 거예요. 힘드신 분들은 잠시 포즈 누르고 쉬었다 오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 아래로 정굴, 마시면서 앞에 보시고 허리 폈다가 내쉬면서 무릎과 코 만나요. 마시면서 한 손 한 손 이제 앞으로 걸어가세요. 플랭크 자세 이어갑니다. 자세 버티기 힘드시면 무릎 대고 쉬어가실게요. 이제 준비되셨으면 무릎 안 대고 바로 up dog으로 오실게요. 가능하신 분만 따라하세요. 힘드시면 무릎 대고 푸시업 가셔도 좋고 어, 철푸도 가셔도 괜찮아요. Down dog까지 올라오셔서 호흡 충분히 이어가셨다가 엉덩이는 하늘로, 가슴은 바닥으로, 오른발 앞쪽으로 가져와 하늘 위로 양손 올려줍니다. 무릎 앞에 무릎 구십 도예요. 그대로 유지하시면서 상체하고 팔만 움직입니다. 이때 뒤에 다리 발은 이제 바닥으로 지그시 눌러주실게요. 앞에 손 바닥으로 내려가서 위에 손 사선으로 뻗어줍니다. 호흡 이어가세요. 셋, 둘, 하나. 바닥 쪽으로 내려와서 이제 트위스트 반대쪽으로 상체 열어주세요. 양쪽 무릎 다 펼 거예요. 앞에 손 위로 들어주시고 시선까지 해주시면 좋은데 힘드시면 안 하셔도 돼요. 푸시업해서 up dog까지 옵니다. Down dog 내쉬는 숨 호흡 이어가실게요. 충분히 왼다리 이제 이어갑니다. 앞쪽으로 구십 도 접어 가져오시고 양손 들어 호흡 유지하실게요. 뒤꿈치 뒤에 다리 들고 유지. 이제 warrior two. 앞에 다리 구십 도 유지하실게요. 시선 앞쪽 바라보세요. 뒤에 다리 뒤꿈치 지그시 바닥으로 누른 상태 유지하고 계시죠? 그대로 상체만 내려갑니다. 손 왼손 바닥 오른손 사선 끝으로 찔러주세요. 셋, 둘, 하나. 손 내려오실 거예요. 그대로 트위스트 하면서 양무릎 펴주세요. 상체 반대쪽으로 열어 이제 왼손 하늘 위로 올려 시선까지 위로 처리해 주실게요. 힘드시면 아래쪽 바라보셔도 괜찮아요. 유지하세요. 셋, 둘, 하나. 제자리 손 내려오고 이제 왼다리 뒤로 플랭크. 가능하시면 그대로 푸시업 up dog까지 마시는 숨, 내쉬는 숨에 down dog 내려옵니다.
점핑해서 이제 발 앞쪽으로 가져오시고 마시는 숨에 앞에 보고 허리 펴요. 내쉬는 숨에 코와 무릎 만납니다. 마시면서 하늘 위에서 합장하는데 내쉬면서 앞에 보실게요. 바로 오 세트 이어갈게요. 무릎 bending하면서 하늘 위에서 손 합장 내쉬면서 코하고 무릎 만나요. 마시면서 앞에 보고 허리 피세요. 내쉬면서 다시 코하고 무릎 만나요. 점핑해서 발 뒤쪽으로 가져가서 푸시업. 어, 무릎, 배, 가슴 모두 안 닿고 바로 가실 수 있으면 좋아요. 힘드시면은 전 단계로 이어가실게요. 엉덩이 하늘로 들어 down dog 자세 이어갔다가 오른다리 들어서 앞쪽으로 가져오세요. 무릎 구십 도 앞에 다리, 뒤에 다리 무릎 펴고 유지하실게요. 셋, 둘, 하나. 전사 자세. 이제 양팔 벌려 나란히 뒤에 발 뒤꿈치 바닥으로 눌러주세요. 호흡하면서 유지. 셋, 둘, 하나. 이제 삼각 자세 갑니다. 양무릎 피세요. 오른다리 바닥 쪽 짚어주시고 왼손 하늘 위로 찔러줄게요. 셋, 둘, 하나. 호흡 이어가셨으면은 이제 제자리 돌아오실게요. 준비되셨으면 이제는 오른손 있던 자리 왼손, 오른손 하늘 위로 들어 올려서 상체 트위스트 하면서 삼각 자세 갑니다. 다리 자세 사실은 조금 더 좁혀야 돼요. 저는 지금 너무 넓어요. 골반 자극 때문에 저는 좀 넓게 벌린 상태입니다. 발 제자리 가셔서 push-up up dog까지 오시고 down dog으로 엉덩이 들어줍니다. 뒤꿈치 바닥으로 지그시 호흡 내쉬어요. 충분히 호흡하셨다가 이번에 왼다리 차올렸다가 앞쪽으로 가져옵니다. 다리는 사실 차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앞쪽 무릎 구십 도 유지하시고 상체 들어 손 하늘 위로 올려줍니다. 이제 양팔 벌려 나란히 왼발 구십 도, 오른발 무릎 쭉 핀 상태 유지해 주시고요. 호흡 유지하실게요. 셋, 둘, 하나. 이번에 왼손 바닥으로 내려가요. 오른손 하늘 위로 줄여주는 삼각 자세 갑니다. 양무릎 펴주시는데 지금 저 보폭 굉장히 넓어요. 보폭 사실은 조금 더 줄여야 돼요. 오른손 바닥에 이번에 왼손 하늘 위로 트위스트 삼각 자세 갑니다. 이때도 무릎 양무릎 펴고 계셔야 돼요. 제가 골반 자극 때문에 보폭을 좀 넓게 했는데 사실은 조금 보폭 줄이셔야 돼요. 정자세 기억하시면서 plank up dog까지 푸시업해서 올라오세요. 마시는 숨. 내쉬면서 down dog 자세 이어갑니다. 뒤꿈치 바닥으로 지그시, 어깨는 바닥으로 지그시. 뒤꿈치 이제 들어서 점핑해서 손 쪽으로 오실 거예요. 점핑은 선택이에요. 걸어오셔도 괜찮습니다. 마시면서 앞에 보시고 허리 펴요. 내쉬면서 무릎과 코가 만나요. 마시면서 하늘 위에서 앞장, 무릎은 살짝 bending. 내쉬면서 제자리 돌아옵니다. 잘하셨어요.
저는 사실 여덟 세트 했는데요. 여러분 여섯 세트로 마무리 하실 거예요. 이유는 배터리가 없어서 영상이 다 찍히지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여섯 세트로 마무리 하실 거니까 조금만 쉬었다가 마지막 세트까지 함께 꼭 하실게요. 제가 그리고 녹음을 했다가 <laughs> 지금 다 날려서 다시 하는 거라 목 상태가 굉장히 안 좋네요. 이해해 주실게요. 자, 이제 마지막 세트 준비해 주실게요. 매트 앞쪽으로 오셔서 스탠딩 자세. 마시고 하늘 위에서 손 합장, 무릎 살짝 bending했다가 내쉬면서 무릎 꿇고 만나요. 마시면서 앞에 보시고 허리 펴서 올라옵니다. 다시 내쉬면서 무릎 꿇고 만나요. 마시면서 점핑, 뒤쪽으로 발뒤꿈치 가져가셨다가 up dog까지 푸시업해서 올라오실게요. 내쉬면서 down dog 자세에서 잠시 쉬어갑니다. 호흡하시고 오른다리 번쩍 드는 킥 자세 다섯 번 가실 거예요. 셋, 넷, 호흡은 계속 이어가세요. 다섯, 이제 앞쪽으로 오른다리 가지고 옵니다. 무릎 구십 도 접어서 유지, 뒤에 다리는 무릎 펴고 뒤꿈치 들어서 발과 무릎 십일자 유지하실게요. 양손 팔 벌려서 이제 전사 자세, 앞쪽 무릎 구십 도 유지하시고 뒤쪽 발 뒤꿈치 지금은 매트 쪽으로 내려와 있어요. 리버스 자세 갑니다. 왼손 종아리 짚어주시고 오른손 뒤쪽 끝을 찔러주실게요. 호흡하면서 유지. 다시 오른손 바닥 짚으시면서 왼손 사선으로 찔러주실게요. 지금까지 계속 오른다리는 구십 도 유지하고 계셔야 돼요. 자, 이제 왼다리 가볍게 끌고 와서 골반 높이까지 들어줍니다. 이때 양손 손끝은 땅을 짚어주시면서 찔러주셔야 되는데 체중이 실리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오른다리 제자리 plank, push-up, up dog 이어갑니다. 이제 down dog 자세로 발뒤꿈치 눌러서 쉬어가실게요. 왼다리 차올리는 동작 다섯 번, 셋, 넷, 다섯. 이어서 앞쪽으로 가져오셔서 무릎 구십 도 접고 손 양손으로, 양손 하늘 위로 올려서 찔러주실게요. 양팔 벌려 나란히 자세 이어가세요. 앞에 무릎 구십 도 유지한 자세 이어가실게요. 이제 리버스 오른손으로 종아리 잡아주시고 왼손 뒤쪽으로 찔러줍니다. 이때도 왼쪽 다리 무릎은 구십 도 접고 유지하세요. 호흡하실게요. 셋, 둘, 하나. 왼손 이제 바닥 쪽으로 내려서 오른손 손끝 찔러주세요. 자세 유지하실게요. 셋, 둘, 하나. 천천히 오른손 찌른 손을 내려오실 거고요. 오른발 가볍게 끌고 와서 골반 높이까지 들고 버티실게요. 골반 이때 한쪽이 열리지 않게 꼭 닫아서 양쪽 수평 이루어지게 주의해 주시고요. 가능하신 분들만 이제 무릎에 가슴 안 닿고 up dog까지 푸시업해서 올라오셨다가 내쉬는 숨에 down dog 이어갑니다. 뒤꿈치 지그시 눌러주시고 엉덩이 하늘 위로 점핑해서 손 쪽으로 발 가져오시고요. 마시는 숨 앞에 봐서 허리 폈다가 내쉬는 숨 무릎 꿇고 만났다가 마시는 숨에 손 합장, 내쉬는 숨 제자리 돌아옵니다.
잘 따라오셨나요? 지금까지 요가 동작 본 운동 시간이었습니다. 제가 교정기도 하고 있고 지금 녹음을 두세 번 반복해서 하다 보니까 발음도 굉장히 좋지 않고 어, 멘트도 별로 <laughs> 좋지 않았을 텐데 그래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그럼 저는 오늘도 당신의 행복하고 건강한 라이프를 응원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